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개발자가 꼭 알아야 하는 영어 시리즈의 시작으로 우선순위 정하기, 영어로는 Prioritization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론적인 내용보다는 상황극으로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큰 프로젝트의 신입 개발자로 시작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동료들은 유럽이나 미국 또는 인도에서 영어를 쓰고 있고 이 프로젝트의 프론트엔드, 백엔드, 그리고 앱 개발자들이 함께 일하고 있어요. 프로젝트의 여러가지 목표들 중에서 어떤 방식으로 일을 해야 제일 인정을 받을까요? 누군가가 방향을 잘 준다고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 대신에 팀 미팅에서
Which feature should I prioritize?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보세요. 여기서 feature는 보통 개발하는 프로젝트의 부분이에요. 앱에서 버튼 모양이나 기능을 바꾸거나 새로운 페이지를 만드는 건 작은 feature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나 기존에 있는 소프트웨어의 주 언어를 바꾸거나 시스템을 migration 하는 건 feature보다는 큰 이니셔티브에 가까워요. 반대로 이미 정해준 일들이 있다면 신입 개발자로 이러한 질문을 하시길 추천해요.
How did we know which feature to prioritize?
과연 지금 하는 프로젝트에서 어떻게 현재 진행하고 있는 feature를 골랐는지 물어보세요. 보통 이런 결정은 개발자와 피엠 Product Project Manager들이 결정하지만 신입 개발자라고 해서 그 이유를 그냥 모르고 지나치면 안 돼요. 사실 프로젝트가 크면 클수록 시간과 인력 관리가 중요하기에 우선순위 정하기를 잘 이해하고 배우면 개발자로서 인정받기가 쉬울 거예요. 마지막으로 프로젝트를 일하다 보면 갑자기 방향이 바뀌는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에는 우선순위도 중요하지만 방향성을 물어보세요.
If we are not focusing on this feature, does that mean we are changing our direction for this project?
즉 단순히 피처 하나만 안 하는지 아니면 프로젝트의 큰 방향까지 달라지는지 질문을 하면 할수록 개발자로서 개발의 이유를 더 아시게 될 거예요. 결국 주니어 개발자와 시니어 개발자는 단순히 누가 뭘 만들고 못 만들고가 아니라 효율성이에요. 앱이나 웹사이트 개발이 더 효율적으로 되려면 시간 하나하나가 우선순위를 잘 정하고 해야 되기에 꼭 prioritization에 대해 알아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